성령님께서 다 가르쳐 주시고, 그죠? 네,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분이 다 해주신 줄 믿습니다. 분별해 주신 줄 믿습니다. 아멘. 그러니까 마지막 때 성령 세례 안 받으면 다 이거는 정말로 이거는 천국 가는 보장을 저는 못 받는다 저는 믿-, 믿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우리가 이는 하나님이 그렇잖아. 너를 왜 그렇게 고통을 들게 하시는가? 왜 고통을 주시는가? 왜 그렇게 하나님께 나를 힘들게 자꾸 그러신가? 왜 우리 권사님을 계속 문제를 안 주시고 해결 안 해주시고 왜 지금까지 그냥 그렇게 계속 힘들게 하시는가? 그 이유가 뭐라고요? 너를 낮추시면. 아직도 우리가 교만해. 저도 교만하지만 권사님 나도 교만해. 여기도 앉아있는 사람 다 교만해. 겸손한다고 이 사람 아직도 여기 없어 솔직히 우리. 그렇잖아요? 다 교만해. 우리가 이게 이 교만이요. 얼마나 아무것도 이제 안 된 줄, 안 됐어도 된 줄 알고. 그죠? 그렇게 아는 것도 별로 없고 별로 교만할 게 없는데도 교만해. 이 인간 이게 우리 육상이 얼마나 교만한지요. 아유, 내 자신을 보면요 정말 제 꼬라지 보면 하나님, 아유 주여 주님. 그래서 너를 시험하사. 할렐루야. 주님은 우리를 훈련하는 거예요. 시험, 어, 테스트하는 줄로 믿습니다. 사탄은 temptation이라고 했잖아요. 사탄이 주는 시험은요 너무 오래가 해결이 안 돼. 너무 길어. 하나님은요 훈련이 탁탁탁 정해져 있어요. 그죠? 애굽, 광야, 가나안 이 정해져 가지고 하나님께서 있잖아. 딱 이게 정해진 막 아주 질서 안에서 우리를 이끄시는 거지 그냥 마냥 이렇게 고통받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. 할렐루야. 음, 그래서 내 마음이 어떠한지, 왜 어려움 던져줘, 문제 던져줘, 그러면 네가 어떻게 처리하는지 두고 보리라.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, 문제를 던져줬어. 가인의 문제 던져줬어. 그러면 나 손드보라가 어떻게 가인한테 처리하는지 내가 두고 보리라. 주님께서는요, 저, 응. 사랑으로 그 내 딸을, 아, 하나님 제가 죄인이라서 제가 모든 건 제 탓이에요, 제 탓이에요, 제 탓이에요. 그렇게 하는 게까지, 그럴 때까지 그 문제를 해결 안 해줘. 그죠? 아우, 저 니은 때문에 내가 그냥 그냥 너무 그냥 그냥 그래. 계속 너, 너 때문이야, 너 때문이야, 너 때문이야 해버리면요 그 문제가 끝까지 해결 안 되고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몰라. 그때는 왜 그랬지? 할렐루야. 하나님은요 우리를 완전히 낮추시되 그냥 완전히 막 그냥 깨구리가 그냥 확 뻗어가지고, 응? 두꺼비가 그냥 뒤집어져가지고 일어나지.